대만족 퓨전 한식 한입. 아, 와, 진짜 먹기 아까워요. 자, 설레며 들어가 볼게요. 2층으로 올라가면 되어요. 한 입만 산다는 가수 장민호님도 다녀간 곳. 여기 또 오고 싶다 하며 맛있게 먹은 전복밥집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기본 찬들이 나오고요. 우와, 취향 저격. 로제 크림소스 전복밥 2인, 간장 새우장, 버터 전복구이, 전복 새우장 짠! 먹기 전에 전복구이 얹어서 전복밥도 짠! 멋진 바다뷰 갬성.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이거지. 그죠? 기본 찬.
내 하루 거라 봤는데 차 옆에 붙는 차가
이곳 추천. 숟가락질이 바빠요. 쓱쓱 비벼 한 입.
니 그 말이 뭐 숟가락
하하하. 짜잔, 로제 전복밥.
아니 대한민국은 아침에
전복 올려서 한 입. 맛있어. 나른했던 내 입속에 봄이 왔어요. 미역 냉국까지 드링킹. 맛집 인정! 엄지척 클리어 싹 비웠습니다.